구원받은 성도들의 신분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죠. 바로 우리가 이겨야 할 시험거리들이 오늘 본문에 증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상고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는 이 지상의 하나님의 아들이 한 분밖에 안 계셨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시죠. 그 예수님 한 분도 용납이 안 되던 시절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안식일 날 38년 된 환자를 고쳐주며 일어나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했더니 유대인들이 벌집을 쑤셔놓은 것처럼 우르르 달려들어서 안식일을 범했다고 핍박을 합니다. 병을 고치는 것도 노동이고 환자가 일어나서 거적대기를 들고 걸어가는 것도 노동이 되는 거겠죠. 안식일 날 일하지 말라 했는데 안식일 날 일했다고 핍박을 합니다. 어찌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예수께서 요한복음 5장 17절 이하의 증거 답변을 하시는 말씀이 뭐냐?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이 이제까지 일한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지금 트집을 잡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가리켜서 내 아버지라고 그렇게 표현했다고 참람하다. 안식일을 범한 것보다도 더 참람하도다 하면서 예수님을 핍박했습니다. 이 문제 관해서는 예수님이 아주 정말 절묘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니라. 얼마나 절묘한 말씀입니까? 육신을 가진 사람이 인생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육신을 가진 인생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였어요. 지금이라고 해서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아들 되는 것이 땅 짚고 헤엄치듯이 식은 죽 먹듯이 그렇게 교회만 그냥 나와서 예배만 한번 드리면 하나님 아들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는 방법은 아주 중요한 방법이 있죠. 하나님의 아들 표본이신 모델이신 예수를 닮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닮는 자들이 많이 생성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맏아들이 된다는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8장 29절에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맏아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거죠. 부름받은 자들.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맏아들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장에 보면은 세상에 다시 들어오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맏아들로 오신다는 말씀이 있어요. 많은 아들들이 있다는 것이죠. 형제들이 있다는 것이죠. 동생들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하나님의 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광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왜 하필 공생애 길 첫걸음이 광야로 나아간 길이에요? 마태복음 오늘 본문 바로 앞에 3장 16절 17절 말씀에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는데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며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그런 음성을 듣게 됩니다. 성령을 받으신 거죠. 이 예수께서 4장 1절, 곧이어 그 4장 1절에 첫걸음을 광야로 발걸음을 뛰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가 어떤 것입니까? 텅 빈 아득한 들판 아닙니까? 거기는 사나운 짐승들이 우글거린 것입니다. 의지할 곳이 없는 것입니다. 외로운 것입니다. 왜 하필 공생의 길 첫걸음이 광야여야 됐느냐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자진하여 광야로 간 게 아니에요. 광야는 그렇게 아무라도 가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네? 오늘 4장 1절 본문 1절에 아주 중요하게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4장 1절. 그때에 예수께서, 자, 성령 받으시고 바로 앞구절에서 성령 받은 이야기를 다루었죠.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무엇에게 이끌려? 성령에게 이끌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 받은 자만이 가능한 거예요. 저 밖에서 저만치서 10걸음 밖에서 성령님이 나를 이끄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 안에 임재하실 때에 성령님이 나를 이끄시는 거예요. 나를 주장하시고 주도하시는 거예요. 리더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신 거예요. 그 받으신 성령이 예수 안에서 역사를 하시는 거죠. 어떻게? 광야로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뭐하러 가느냐? 그냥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는 거예요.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예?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이 말씀을 보니까 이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있어진 이 일련의 사건은 어쩌다 재수없이 걸려든 사건도 아니고 예수님이 일부러 쳐들어간 사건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도면밀하게 예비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왜 그 사랑스러운 아들을 광야로 이끌고 가서 그 못된 마귀에게 시험을 받도록 하십니까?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 같은 사람들 어서 빨리 한시라도 빨리 만나서 제자 삼고 데리고 다니면서 힘을 얻도록 해 주셔야지. 광야에서의 시험은 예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소망하고 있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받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공이 다 거치고 이겨야 할 광야의 시험인 것입니다. 우리도 때론 광야에 머물 때가 있습니다. 외롭고 쓸쓸하고 의지할 곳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습니다. 누가 밀어서 넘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넘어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누가 부딪히기만 하면 그 핑계 대고 넘어지고 싶은 그런 때도 간간히 세상을 살다 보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코로나19 감염병이 예배 생활을 등한시하게, 현장 예배를 등한시하게 장기간 동안 우리를 붙들고 있을 때 예배 생활뿐만 아니라 경제활동이 둔화되다 보니까 여러 성도들이 살기가 힘들어. 오죽했으면 국가에서 그 많은 국민들에게 다 지원을 하는 사태가 벌어지겠습니다.
이런 환경, 막막한 환경, 이걸 빌미 삼아서 교회를 그만두고 싶은 핑계거리를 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가 싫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상을 수월하게 살 수 있다고 감언이설로 달콤한 소리로 속삭이는 마귀의 소리가 정말로 달콤하게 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교회 때려치워버리고 일요일날 돈이나 벌러 가자. 그렇습니다. 점점 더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져 가는 것입니다. 환경이 좋을 때보다도 환경이 안 좋을 때는 더더구나 하나님을 붙들고 전능자를 붙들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정작 정작 간곡히 붙들어야 할 그때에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자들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광야에 이끌려 오신 예수께서 40일 동안 금식을 하시게 됩니다. 안 하고 싶어도 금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식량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께서 40일을 주리셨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증거된 말씀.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하나님의 아들 전능자가 아니냐? 돌을 가지고 떡덩이 만들 수 있지 않느냐? 배고픈 사람에게 떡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곤고합니다, 우리 주님. 하지만은 우리 주님은 영의 세계가 흔들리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영의 에너지를 가지고 육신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거기다 쓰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마귀를 이겨내고 있는 광경이 4절 말씀에 증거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는 것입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8장 3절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합니다. 만나를 주신 이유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고분고분 잘 들어라 그 말이에요. 말씀 잘 들어야 산다 이 말이야. 배만 부르다고 인생이 행복한 게 아니야. 평안한 게 아니야. 잘 사는 게 아니야. 영혼이 건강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퇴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돌을 들어 떡을 만들어서 정말 먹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 하나님의 아들은 그런 광야에서 그런 시험에 떡 문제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가 지 아무리 우리의 발목을 잡고 경제의 발목을 잡고 생활의 발목을 잡아도 흔들리면 안 되는 것이요. 신앙만큼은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죽기 살기로는 나오려고 몸부림을 치고 몸부림을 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먹어야 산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우리 주님 선포하신 말씀들 있잖아요. 요한복음 6장에 가보면은 아주 전장에 걸쳐서 떡 얘기를 하고 있죠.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70절이 넘은 긴 장문의 말씀에 떡 얘기를 계속하고 27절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할렐루야. 환경이 어려울수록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말씀 듣기를 힘써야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오늘 제목은 광야 시험을 이기는 하나님의 아들 아니고 아들들 한 것은 예수님이 이미 이기신 분이요. 광야 시험을 이긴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는 광야 시험을 이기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십니다. 환경이 어려울수록 말씀 듣기를 힘씁니다. 마귀가 예수를 떡 문제 가지고는 안 되겠다는 것을 알고 예수를 데리고 거룩한 성 꼭대기에 올라갑니다.
뛰어내리라. 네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여기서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하나님이 자기 사자들을 보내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받아주지 않겠느냐? 지켜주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리라, 뛰어내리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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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내리라. 유혹을 하는 말씀이 바로 5절 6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그리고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하나님 말씀 예수께서 인용을 했지 않습니까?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랬지 않느냐? 그래 다 지켜준다 했죠. 뛰어내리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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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내리라. 그렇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당연히 뛰어내리면 받아주십니다. 어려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안 받아주면 누굴 받아주겠습니까? 받아주는 거예요. 시편 91장 11절로 12절 말씀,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저희가 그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당연히 이렇게 이 약속이고 이렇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두고, 그 십자가의 길을 앞두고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았더라 할 정도로 애절한 기도를 했죠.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쓴 잔을 내게서 옮기어 주옵소서. 인간의 육신을 가진 예수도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고통은 예수뿐이겠습니까? 모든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는 얘기 아니에요. 흉악범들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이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애절하게 기도할 때 거기 누가복음 22장 42절부터 증거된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그러니 마귀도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뛰어내리라 그러면은 받아주지 않느냐? 기록되기를 그렇게 받아준다 했지 않느냐? 그럼 무엇이 유혹입니까? 그러면 사실대로 사실이 입각한 말을 약속대로 한 것인데 무엇이 유혹이냐?
임재하심을, 하나님의 현현하심을 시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뛰어내렸을 때 받아주면 하나님이 계신 것이고 안 받아주면 하나님이 안 계신 거라 되는 거예요. 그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기도에 응답이 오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것이고 응답이 안 오면 하나님은 없는 것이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까? 만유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어찌 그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성경을 인용하여 마귀가 예수를 꼬드리고 있는, 유혹하고 있는 이때에 예수께서 성경을 인용하여 답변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얼마나 절묘하게 답변을 하고 계신가를 한번 보십시오. 본문 말씀 4장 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그것만 기록되었느냐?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받아주는가 안 받아주는가 시험치 말라. 안 받아줘도 하나님은 계시는 것이고 받아줘도 계시는 것이다. 할렐루야. 주여 주시옵소서 해서 안 주셔도 계신 것이고 주셔도 계시는 것이에요. 주시는 것만 계시는 게 아니에요. 어디라도 무소부재하시고 만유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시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시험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시험해서는 안 될 줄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십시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나를 낳으신 분이 하나님이라 이 말이에요. 자, 하나님 떠나서 밀쳐놓고 우리가 우리 육신, 내가 내 아버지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나는 아버지가 없다 말할 수 있습니까? 고아니까? 고아는 아버지가 없습니까? 돌아가셨으니까? 돌아가셨으면 나를 낳은 자가 없는 것입니까? 나를 낳은 자가 없이 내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습니까? 내가 존재한다는 것은 나를 낳은 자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런 물건이 존재하는 것은 만든 이가 있다는 것이에요. 컵이 이렇게 저절로 있는 것입니까? 마이크가 저절로 있는 것입니까? 누가 만든 자가 있는 거예요. 우주만상 마찬가지예요. 창조주가 계신 거예요. 하다못해 이런 하찮은 것도 만든 이가 있는 것인데, 이 엄청난 우주 태양계에 질서정연하게 공전과 자전을 주기적으로 하면서 하루 이틀도 아니고 1년, 2년도 아니고 수천 년, 수만 년, 수억 년 동안 변함없이 이렇게 이 놀라운 역사를 어느 인간이 이룰 수 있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만이 하실 수 있는 가능한 일이에요. 살아계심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시험하는 그 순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의 자격을 이미 상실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일진데 내게 아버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아들일진데 아버지 없이 어떻게 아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안 되겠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 방법도 안 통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높은 산으로 예수를 데리고 올라가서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꼬드리고 있습니다. 내게 절하라! 나를 경배하라! 그럼 이 천하만국을 다 네게 다 주겠다. 세상은 화려합니다. 갖고 싶습니다. 정말 갖고 싶습니다. 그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본문 4장 8절부터 증거된 말씀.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가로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세상의 명예와 권세와 재물과 모든 것들을 다 주겠다. 집요합니다. 마귀는 집요합니다. 오늘날 이 세상은, 이 시대는 마귀가 권세를 쥐어잡은 사망이 왕노릇하는 시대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세상인 것입니다. 세상 화려함에 끌려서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비진리와 연합하기 십상인 그런 시대입니다. 그렇게 세상과 타협하고 비진리와 연합하여 한 가운데 명예 쫓고 권세 쫓고 부를 쫓아 재물을 쫓아가다가는 마귀에게 경배하기 딱 좋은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 육신이 아무리 곤고해도 육신의 그 어떤 것이든 얻고 못 얻고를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만 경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 아들인 거예요. 네? 세상의 화려함을 보고 금세 엎어져 가지고 마귀에게 경배하는, 굳이 험상궂은 이상하게 생긴 그런 이상한 것 앞에 가가지고 경배한다는 그 얘기가 아니야. 우리가 세상적으로 빠져나가고 세상적으로 양다리 걸치면서 자꾸만 흔들리는 그 자체가 마귀를 경배하는 모습이다 이 말이에요.
무슨 격식을 갖춰놓고 무슨 상 차려놓고 절하면서 마귀에게 경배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빼앗기는 게 그게 바로 마귀를 경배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마음을 주는 것이 바로 마귀를 경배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짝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그 말씀인 것입니다. 10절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사탄아 물러가라. 예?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거예요. 천국을 유업받는 하나님 아들의 신분이라는 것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식은 죽 먹듯이 그렇게 쉽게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땅 짚고 헤엄치듯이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광야의 시험을 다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생애 길 첫걸음에 바로 광야에 이끌려서 이 시험을 거뜬하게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닮는 게 바로 그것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를 닮아서 우리도 광야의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광야에 머물 때가 있습니다. 때마다 일마다 우리는 그때마다 이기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한번 다 함께 시작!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을 경배합니다. 하나님 아들들의 신앙이 바로 이와 같은 줄로 믿습니다. 세상 이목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육신의 처지가 아무리 곤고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영의 자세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영적 에너지를 세상 것에다 활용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제자들에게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이루면 너희로 평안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증거된 말씀. 주님이다 해서 고통이 없었겠습니까? 선잔이라겠어요. 옮겨달라고도 했지 않습니까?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에서 환난을 안 당한다면 그건 세상이 아닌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환난을 당하게 하는 게 세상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은 반드시 핍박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경건하게, 착하게, 성실하게, 거룩하게 살면 박수를 받아야 되는데 세상은 그렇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질감을 느끼기 때문에 핍박을 하게 되었다.
담대하라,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는 이 음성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나님의 천사들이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긴 자들인 것입니다. 광야를 이긴 자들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늘 본문 11절 말씀. <clears throat> 11절 말씀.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우리의 삶이 바로 천사들이 수종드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얼척없는 소리입니까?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에 모든 천사들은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요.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여러분의 나아가는 앞길에 천사들이 호위하시길 바랍니다. 앞에서 이끌어주시고 뒤에서 밀어주시고 곁에서 호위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 광야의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아들들로 당당히 선 자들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분의 생애 위에 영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